자, 화이팅 화이팅.
격전지에서 인사드립니다. 저는 캐스터 배성재 그리고 이명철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자, 오늘은 클럽 리그 경기를 보내드리는데요.
베컴 느낌으로 가겠습니다. 아, 커마도 베컴으로 바꿔야겠다.
자, 오늘 이 두 팀의 맞대결, 긴장감도 그렇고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나이스 킵.
네, 현재는 하위권에 머물러 있는데 가능성을 갖춘 선수들이 좀 많은 편이죠. 팬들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선수들 오늘은 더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슈?
어우, 나이스 킵.
아, 슈퍼 세이브로 득점을 저지합니다.
야, 오늘 경기 최고 변수는 결국 선방인데 골키퍼의 선방 아주 돋보이죠?
럼퍼 존나 차네.
자, 있어요.
골팀인가?
올렸습니다.
어우, 나이스 킵.
골키퍼 양손으로 잡아냅니다.
이 쫙쫙 비었어요?
어어.
골키퍼 지금 뭐하나요? 가나요?
까비?
수비 맞고 굴절됩니다. 한 골을 건졌네요.
안 되겠다.
매들레즈의 이번 공격. 자, 뭔가 만들어 보나요?
됐다.
이거는 가야죠.
아, 까비.
아우.
안전하게 볼 처리합니다.
와, 모서리로 했는데, 씨.
양손으로 잘 잡았어요.
이걸, 음,
아, 또 뛰네.
크로스 박스 안쪽으로
지금 줄줄 알았다, 여기. 근데 헤딩을 졌다고 올라가니?
패스 연결 있습니다.
와, 드리블 진짜, 너프 해야 된다니까, 저거.
들어갔어요. 경기 초반 골을 터뜨리면서 기선제압에 성공합니다.
네, 다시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서는 확실하게 처리를 해야 되거든요. 안일한 플레이가 나오면서 실점의 빌미가 됐습니다.
자, 침착하게 볼을 돌리면서 한 번의 기회를 노립니다.
비.
자, 끊어냅니다.
깜짝이 안 되네.
어, 선생님 죄송해요.
때려야죠. 골키퍼가 당연하다는 표정으로 막아냅니다.
또 뛴다.
자, 공격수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패스가 상대에게 가로막힙니다. 스루 패스입니다.
직접 마무리.
절묘한 슈팅!
아우.
까비.
오, 키퍼 슈팅을 저지합니다. 실점할 수 있는 위기였는데요.
아, 이거, 잠깐만, 이거, 스턴 나갔다가지고 커브 제대로 걸릴지 모르겠다, 이거.
네, 1대1 상황에서 반응이 빨랐죠. 지금 선방은 좋았어요.
잘 올렸습니다. 자,
아우, 까비.
아우.
들어가는 것처럼 보였는데요.
네, 아쉽다.
골포스트를 맞추네요.
야, 타이밍은 정말 훌륭했는데 득점에는 지금 실패했네요.
자, 공간이 많은데요. 자, 볼이 굴절되면서 터치아웃됩니다. 스로인입니다. 오, 안 나갔어요. 잘 살렸습니다. 박스 안에 선수가 많은데요.
아, 빼앗깁니다. 자, 볼 컨트롤 좋은데요.
응?
아, 위험한 상황으로 가기 전에 잘 걷어냈어요.
거기서 감. 패스감.
아, 멋진 수비입니다. 소유권을 따내면서 위기를 모면합니다.
어, 핑 터진다.
자, 지난 15분간의 점유율은 홈팀이 더 높았는데요. 계속 적극적으로 움직여주면서 기회를 만들면 동점도 가능한 상황입니다.
까비.
태클 잘 들어갔습니다. 멋진 태클입니다. 자, 깃발이 올라갔죠? 공격 실패합니다. 옵사이드입니다. 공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아,
자, 양팀 모두 중원에서 실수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일단 침착하게 볼을 컨트롤하는 게 중요합니다.
오, 들어갑니다. 좋은 시도였습니다만 아쉽게도 수비가 차단합니다.
나이스.
터치라인 바깥으로 나갔습니다. 스로인. 자, 이번 코너킥으로 한 골 더 달아날 수 있을지 공격수들이 중앙에 모여들고 있습니다.
어, 나이스, 나이스.
자, 멀리 올렸습니다. 아, 볼 걷어내면서 위기를 벗어납니다. 계속 전진합니다. 계속 갑니다. 자, 만들어 봐야죠. 자, 스로인.
나이스.
태클로 차단합니다. 주심이 휘슬 불었습니다.
결국은 동점골을 만들지 못한 채로 전반전이 종료될 걸로 보입니다.
네, 몇 차례 번뜩이는 공격은 있었는데 수비적으로는 지금 좀 불안점이 보이거든요. 후반에는 수비 전술에 대한 재점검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2.
올라갑니다.
따라!
오.
아, 깃발이 올라가면서 이거 옵사이드네요. 정말 좋은 스루 패스였는데요.
네, 부심이 매의 눈으로 보고 있었거든요. 거의 동일선상으로 봤는데 아쉽게 됐습니다.
놀라운 집중력이에요. 1분의 시간이 더 있습니다. 자, 주심의 휘슬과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에이. 휴대폰이 막 갔나? 씨, 바깥에 했나?
내 핸드폰도 이상해.
요즘에 막 이상하게 터치가 돼.
나도 그래. 못 써요?
뭐 때문인지 모르겠 막 이상하게 터치되거든, 갑자기.
나도 그러는데 핸드폰 못 써요?
자, 이제 후반전 시작합니다. 현재 매드레즈가 한 점 차로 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기종이 뭔데?
노트 20이요.
노트 20?
아, 좋은 시도였지만 상대 수비에게 막힙니다.
음.
아직도 그 구닥다리 쓰고 있어.
네, 수비가 미리 읽고 움직였죠.
나는 21 쓰고 있어가지고.
아, 끌었어요. 가로챕니다. 찬스입니다.
아,
까비.
아하, 지금 동료끼리 호흡이 맞지 않았네요. 자, 역습 갈 수 있습니다. 자, 빠르게 갈 수 있을까요? 연결 좋지 못합니다. 자, 지금 패스 좋습니다. 자, 수비가 잘 막아냈어요. 상대의 좋은 흐름을 끌어냅니다.
이런 짓 쓴 새끼가. 아이, 짜, 짜.
파울이죠. 아, 지금은 좀 거칠었습니다.
너무하십니다, 심판님. 제가 뭐 발을 걸었습니까? 뭘 했습니까?
왜 얘가 빨리냐, 이게?
과감한 태클로 막아냅니다.
매드레즈의 이번 공격. 자, 뭔가 만들어 보나요? 자, 빠르게 올라가야죠. 역습 기회. 역습 시도, 하지만 상대에게 차단되고 말았습니다. 좋은 수비 보여줍니다. 자, 정규 시간 30분 남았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원정팀이 더 낮은 점유율을 가져가고 있는데요.
어?
하지만 오히려 경기는 리드를 하고 있어요. 효율적인 운영을 펼친 결과를 봐야겠죠.
죄송해요.
네, 지금도 빠르게 올라가 볼 수 있겠는데요. 아, 멋진 태클입니다. 반칙 아닙니다. 양팀 볼이 그야말로 우당탕거리고 있습니다. 턴오버를 좀 줄여야겠습니다.
네, 서로 조금 더 정교한 터치가 필요합니다.
기회를 살릴 수 있습니다. 자, 떨쳐냅니다. 떨쳐냅니다. 패스를 가로챕니다. 아, 밀리지 않아요. 좋습니다. 자, 지금 좋습니다. 아, 판단이 늦었나요?
죄송해요? <laughs>
골킥이 되네요. 경기 종료까지 20분 남았습니다. 조금씩 발이 무거워지고 있는데요. 길목을 잘 보고 있었습니다. 자, 매드레즈가 코너킥을 차겠습니다.
자, 이번 기회에 모든 걸 걸어야 돼요. 정말 절호의 동점골 기회입니다.
나이스.
여기서 파울이 나옵니다. 역습 기회입니다.
공이 뛰어가네.
빠르게 올라갑니다.
아.
공격 불찬!
스로인으로 이어집니다. 자, 수비 집중력 좋습니다. 상대의 기회를 차단합니다.
아, 이런 수비가 팀을 구하는 거죠. 멋진 수비입니다.
오우, 지금 아프겠는데요. 태클이 너무 셌습니다.
나 세 장이야? 아니네. 아, 다행이다.
아, 끊기네요.
심각하다, 나 오늘.
정말 깔끔한 태클이네요. 이건 하자가 전혀 없는 수비입니다. 자, 좋은 기회를 만들 수 있을지. 좋은 전개였지만 뚫지 못합니다. 아, 수비가 굉장히 좋네요, 이 팀.
공 좁았나요?
네, 살짝.
열렸어요.
존나 업이네.
상대팀보다 앞서서 뛰어들어왔다는 판정입니다.
업이네. 빨리 좀 불지.
옵사이드 선언입니다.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한 골 차입니다. 한 골 차. 골라인 바깥으로 처리했습니다. 자, 코너킥이에요.
네, 위험한 상황이었는데 일단 걷어냈다는 것에 의의가 있죠.
이거 행복해요? 아이고야, 나왔네.
어머.
궤적을 키퍼가 읽었네요. 잡아냅니다. 아, 팀 동료를 살짝 빗나가네요. 벗어났습니다.
음, 음.
패스 차단. 일단 붙여줍니다. 공격 차단 좋았습니다.
어, 뭐야, 안 보다.
2분의 시간이 더 있습니다.
막공.
크로스 짧습니다.
까비, 까비.
경기 종료 휘슬이 울렸습니다. 자, 결국은 홈팀이
똥을 너무 많이 쌌다.